예. 우리나라 그 불교의 법맥이 그 부처 석가모니, 그래서 달마대사가 이십팔 대 손이더구먼. 그 달마대사가 일부 인도에서 중국으로 왔다 아닙니까? 그 이십팔 대 중국으로 와서 초조, 선불교의 초조가 되고, 그 다음에 달마 밑에 혜가, 성찬이, 도신이, 해, 홍인, 혜능, 혜능이 육 대, 선불교 육 대가 되겠죠. 육 대고, 뭐 부처님으로 하자면 삼십삼 대가 되겠죠. 혜능 밑에 이제 그 기록상에 남는 유명한 제자로서는 남악회양과 청운행사, 청운행사 밑에는 석두, 남악회양 밑에는 마조. 이 마조의 그 밑에 백장, 황백, 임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그 종파가 임제종파라 그러네요. 임제종파에서 지금 쭉 내려왔고, 일본은 저쪽에 청운행사의 계보인 조동종이 쭉 내려가서 일본으로 갔다. 그렇죠. 참 같은 불교를 갔더라도 일본은 조동종파고 우리는 임제종파다, 뭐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이 임제가 오늘 이야기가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임제는 그 임제 그 법, 법문을 하는데 일구 법문, 이구 법문, 삼구 법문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임제의 삼구 법문이 뭐냐 했을 때, 그 부처님께서 보리섬 밑에서 깨치고 난 이후에 이 앉아갖고 화엄경을 설했다 아닙니까? 화엄경을 설할 때 말로 설한 것이 아니고 빛으로 설했다. 빛으로 설하니까 천신들도 다 알아듣고 보살들도 다 알아듣고 다만 중생들만 못 알아듣더라 이러냐. 그게 그 광명설법을 일구로 보고, 그 다음에 이구는 이 몸과 뭐 몸 전체로 한다든가 아니면 도구를 쓴다든가, 쉽게 표현하자면은 구지하상, 오늘 그 종용록 팔십사 층입니까? 거기에 주인공이 구지하상인데 누가 와서 그 불법 대의가 무엇입니까? 그럼 부처가 무엇입니까?
조사설의 가모자. <laughs> 누가 물어보기만 하면 손가락 하나를 탁 냈다든가, 아니면 옷에 큰 스님들 보면 주정자를 탁 내밀었다가 쿵 한다든가, 또는 법상에 올라가고 아무 말도 없다 가만히 앉아있다가 쑥 내려온다든가, 이게 이구법문이고, 우리가 이제 삼구법문이라는 것은 말로 하는 것, 이게 삼구법문인데, 그럼 우리 광명설법 했을 때 그럼 부처님은 광명설법하고 나머지는 안 했나? 근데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 거의 다 광명설법에서 많은 그 깨달음을 얻는다 아닙니까? 우리가 어느 큰 스님의 그 법문을 듣고 집에 왔는데도 머릿속에 그 큰 스님의 말씀이 들린다면은 이게 바로 광명설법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그 인도의 그 유명한 마하리시, 마하리시가 보니까 그 나는 누구인가 책을 지었는데 우리나라에도 그 마하리시가 꽤 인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한 중학생쯤 됐는가 엄마의 심부름으로 돈을 받아갖고 어 쉽게 말하면 가출했어요. 가출해갖고 어느 그때 보면 이슬람교 같아요. 이슬람교 사, 사후 서원에 들어가서 홀라당 벗고 옷을 홀라당 벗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팬츠만 입고 좌선을 촥 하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깨달음을 얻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깨달음을 얻은 이후에 그래도 마리시도 머리는 깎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 동네 미장원에 가면은 그 미장원 아줌마들이 시골에 어떤 노인 온 것처럼 뭐 가볍게 웃 농담해 가면서 머리를 깎아줘요. 근데 이 자기 제자들하고 이 법문을 전할 때는 그 마리시가 앉았다가 일어서면은 그 앉았다 일어선 그 자리에 제자들이 손을 갖다 대면 뜨끈뜨끈한 전기가 온다, 이런 이야기. 기가 같다는 이야기. 기와 기가 같아야 광명설법이 들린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말로 해도 마찬가지야. 말로 해도 대학 교수가 초등학생한테 어? 그 수학의 아주 고차원적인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떻게 초등학생이 그 말을 알아듣겠습니까? 그와 같이 이 광명설법을 우리가 음, 늘 듣고 있다. 지금도 앉아갖고 부처님을 생각하면은 결국 부처님이 내한테 광명설법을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다.
그리고 이제 말로 하는 것. 그 항엄선사가 있었어요. 그 항엄선사가 이제 깨쳐갖고, 자, 그 위산, 위산 앙산, 위산이 스승이고 앙산이 제자인데 왔어요. 그래갖고, 아, 내가 깨쳤습니다 하고 항엄이 이러니까 위산이 들어보있기는 오, 깨친 것 같아. 그래갖고 인가를 해줬어요. 그랬더니만 제자인 앙산이, 아, 내가 볼 때는 뭔가 약간 신통찮아 갖고 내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래 보세요 했는데, 그러니까 앙산이 이제 항엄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항엄이 하는 말이, 어제의 가난은 가난도 아니었다. 오늘 가난은, 원래 가난은 송곳마저 없구나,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럼 가난하다는 건 뭡니까? 그 번뇌망상이 없다는 이야기죠. 번뇌망상이 하나도 없다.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풀, 풀, 풀속을 뭐 헤치고 다닌다 하는 거는 풀, 풀이란 게 뭡니까? 번뇌망상. 스님들이 머리를 깎는 이유가 머리카락 이것을 번뇌망상의 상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번뇌망상을 없애자 하는 차원에서 머리를 깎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항엄이 그렇게 딱 표현하니까 앙산이 하는 말이, 여래선은 알았는데 조사선은 전혀 모르는구나. 이 조사선이라는 게 이제 그 여기서 처음 나왔다 그러더구만요. 그랬더니만 항엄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눈을 깜빡거리는데도 못 알아들으면은 시자야 하고 부르겠다 하니까 그때서야 앙, 앙산이 오, 깨친 놈 맞네요 하고 인가를 해줬어요. 눈을 끔뻑거린다. 이게 뭡니까? 이구잖아요. 임제에 의하게 아마 몸짓으로 뭐. 그러니까 그 설봉이 암자에 있는데 어떤 두 스님이 찾아와서 어, 그 문 앞에까지 오니까 설봉이 나서 이 먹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두 스님도 못 모르고 자기도 이 먹고 했어요. 그러니까 설봉이 아이고 이놈들은 내 흉내 내는구나 싶어서 그냥 식도로 갔어요. 어, 입구로 자기 몸 전체를 드러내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못 알아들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인공이 구지 선사인데, 이 구지 선사는 그 이 큰 어떤 절에 그 강사로 있었는 말이에요. 글을 가르쳐주는, 경전을 가르쳐주는 강사였는 거예요. 그리고 경전을 열심히 가르쳐주고 하니까, 어, 해박하니까 많은 그 대중들이 그 경전을 듣기 위해서 모여들었어요. 뭐 쉽게 표현하자면 화엄경이나 법화경, 금강경을 뭐 강의하고 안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해박한 지식으로 잘 강의를 하니까 많은 대중들이 모여들었다 합니까? 근데 어느 날 이 실지라는 여자 스님 한 분이 또 구지를 찾아왔어요. 그래갖고는 그 회의로 그 스님을 세 바퀴를 휙 돌고 난 다음에 앞에 쿵 서갖고는 음, 스님, 스님의 말씀을 한마디 해보세요. 자기 말을 한번 해보라. 배우, 배우, 배우고 듣고 뭐 이런 어, 지식을 이야기하지 말고 자기 말을 한마디 해보세요. 그럼 만약에 스님이 자기 말을 하면 내 이 삿갓을 벗겠습니다. 어, 자기 말, 배워, 배웠는 지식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탁 막 깨는 게라. 깨달은 사람 같으면 뭐 하다 못해 뭐 번개불에 뭐 콩 굽어 먹는 소리 하지 말라든가 뭐 어쨌든 간에 아니면은 그 자기 말을 하라 하니까 어 뭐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참 뚱땅지 같은 놈이 와서 갑자기 자기 말을 하라 하니까 뭐렇게 해야 됩니까? 어? 번개, 번개 속에 용이 보이는구나. <laughs> 그런 이야기는 누군가 아무도 안 했다닙니까? 번개 속에 용이 보이는구나. 아니면 뭐 천둥을 타고, 어, 천둥 소리를 타고 우주로 날아가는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면은 자기 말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아직 경전에 매달리가 있으니까 그 염소가 말뚝에 묶여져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그 묶여져 있는 그만큼만 뱅글뱅글 돌 뿐이지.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그 그래갖고 그 실지 스님이 이제 밤늦은 시간에 간다 하니까 아이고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시오 하니까 그러면 당, 당신 말을 한마, 한마디 하시오 하니까 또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래서 실지 선사가 휙 가버렸어요. 가고 나니까 오, 이 구지 선사가 아, 내가 이 말뚝에 매있는 염소에 불과하구나. 나도 깨달음을 얻어야겠다. 내일은 막 모든 걸 다 정리하고 그 선사들을 찾아 나서야겠다 하고 생각을 탁 마음을 굳히고 이제 한숨 잠을 자는데 그 어떤 신령이 탁 나타나갖고 여기 그냥 계시면은 일주일 안에 큰 도인이 오셔갖고 가르침을 줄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 말 듣고 이제 있는데 오늘 큰 스님이 정말 왔어요. 이 큰 스님이 천, 이름이 천용이래도. 그러니까 와서는 이 아이고 나의 여 제자가 와서 여기서 난동을 부렸다고 하는데 내가 그 사과하러 왔습니다. 이래요. 아마 그 실제 여자 스님이 이 천용의 제자였는 거죠. 그래서 어 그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 천용 스님한테 그대로 이야기했죠.
그 당신의 말을 한마디 해보라 했는데 내가 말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요. 그렇다면 실지가 말한 것처럼 나한테 한번 물어보시오. 그럼 뭐 당신의 말을 한마디 해보시오 하고 물으니까 그 천용선사가 쫙 손가락을 착 내미는 그 순간에 이게 입구법문이잖아. 여기에 탁 깨쳤다 이겁니다. 아, <laughs> 입구법문에 탁 깨쳤어요. 이 천용선사가 누구냐 했을 때 아까 계보대로 쭉 내려오면은 마조, 마조, 마조가 그 당시에 즉심시불이다. 마음이 곧 부처다. 이렇게 즉심시불이라는 법문을 했어요. 그때 어떤 한 스님이 그 말을 탁 듣고는 깨쳤어요. 그래갖고 저기 미아가 많은 그걸로 절에, 어, 뭐 그 절인지 뭐 어디로 이제 들어갔어요. 그러고 그 한참 지난 후에 마조가 그 자기 제자가 생각나더라 이거죠. 그래갖고 어 자기 그 어떤 스님 제자를 이제 왜 지내는가 싶어서 안부를 묻기 위해서 보냈어요. 보냈더니만 그래 그 이제 그 스님을 만났어요. 그 스님 이름이 잠깐만 있어보자. 그 스님 이름이 아 대매 <laughs> 대매 스님이요. 그 대매 스님을 턱 만났어요. 그래갖고 이제 대매 스님이 우리 마조 스님 옷에 어디에 지냅니까? 하니까 예, 전에는 즉심시불이라 그랬는데 요새는 비, 비심비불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니까 그놈의 영감제의 참 변동도 심하네. 어? 그놈의 영감제의 비심비불이라 하든지 말든지 나는 즉심, 즉심시불이니라 하니까 이 스님이 그 소리를 듣고 와서 아, 다시 그 마조한테 이야기를 했죠. 가니까 대매 스님이 그런 이야기 하던데요 하니까 마조가 하는 말이에요. 아, 매실이 다 익었구나. 그래가 대매 스님, 이 대매 스님의 제, 그 제자가 천용 스님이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지가 천용 스님한테 일자, 이자, 이 손 구지 법문을 다, 아니, 이 뭐라카노, 이 손가락 법문을 다, 그래갖고 이제 이 구지가 그 다음부터는 자기한테 와서 뭐 부처가 무엇입니까? 그래도 어, 뭐 불법대의가 무엇입니까? 조사설의가 무엇입니까? <laughs> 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했는데 어느 날 거의 그 동자 제자가 냈었어요. 어린 제자가 냈었는데 그리고 이 구지선사가 볼일 보러 어디 가거나 없는 사이에 어떤 스님이 이제 이 구지선사를 만나갖고 깨달음을 얻으려고 왔더니 뭐 스님은 없고 어느 동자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동자 보고 너그 스님 어디 갔노? 하니까 우리 스님 볼일 보러 갔는데 어디서 왔습니까? 하니까 아, 스님한테 법문을 듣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요? 그럼 나도 스님하고 똑같은 법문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랬더니만 그 동자 스님을 그 법당 위에 탁 앉히고 절을 세 번 하고 예를 탁 갖춰갖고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동자 스님이 쫙 이렇게, 어, 이거 동자 스님이 딱 이렇게 했는데도 그 큰 스님이 깜짝 놀랐어요. 쪼매난 동자 스님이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쫙 이렇게 하는 거기에 탁 깨쳤어요. 그래갖고 이제 좋아갖고 이제 절을 내려가는데 내려가다가 구지선사를 만났어요. 그래갖고 구지선사를 그 자기 절에서 내려오니까 어디 갔다 뭐 하다가 내려오십니까? 하니까 아, 내가 그 가서 동자스님을 만나갖고 이렇게 해서 내가 그 모습에 다 깨쳤습니다. 이렇게 하고 내려갔어요. 그러면 구지선사가 올라와서 이놈의 동자스님이 뭐 알기 알고 하나 하고 싶어서 불렀어요. 불러갖고는 그 동자 스님의 손가락을 탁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리니까 동자 스님이 막 도망을 갔어요. 아파갖고. 그러니까 도망가는 동자를 불러갖고 야 동자야 하니까 싹 돌아보는 거. 돌아보는 순간에 구지가 탁 이렇게 손가락을 탁 해줬어요. 그랬더니만 뭐 동자도 그때 깨달았다 뭐 이런 이야기. 이게 입구법문입니다. 그죠? 우리가 꼭 그 말로만 말에 매달리면은 제가 이 그 글자를 쓰면서 강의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가 그겁니다. 이 교의 별전이라 하는데 어록은 가능하면은 이 문자의 힘은 빌리지 않으려고. 그래서 보면은 뭐 강의하시는 분 그 취향인데 어떤 분은 그 칠판에다가 열심히 적으면서 강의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가만히 앉아갖고 종범 스님이나 뭐 혜곡 스님 이런 분들은 그 글자를 쓰진 않지요. 글자 쓰지 않고 그냥 말로만 하는. 그 말로만 어 말도 안 하고 전달할 수 있으면은 아 말, 말을까지 안 하겠죠. 말에는 왜 말을 하게 되냐면은 말에는 분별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큰 스님들은 항상 하는 말이 아, 그 주정자를 쫙 내밀고 보았느냐 이겁니다. 보는 자가 누구냐 이거라. 그리고 쿵 소리 들었나? 예, 들었습니다. 듣는 자가 누구인고? 그 자를 찾으면은 그게 참나잖아요. 그건 뭐 더 이상 어, 보고 들은 자 그 자를 찾아붙는데 굳이 말이 필요 없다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그 찾으라는 그 자를 못 찾으니까 할 수 없이 또 사족으로 말로 한마디 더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말한다는 이 자체가 개구즉착, 개구 입만 열마 곧 허물이다. 이러니. 그래서 내가 그래도 대중들의 깨달음을 얻, 얻기 위해서 내 허물을 무릅쓰고 한마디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